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14일 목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1장 전체의 말씀인데요. 후반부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 안식일에 관한 규례이므로 이 부분은 나중에 혹시도 기회가 되면 하고요. 오늘은 그 앞에 부분을 좀 집중하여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5장부터 모세와 그의 자손들에게 이르되 이 성막에 대한 기구, 또 용도, 크기, 그리고 색깔 이런 걸 다양하게 지시를 하셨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지시한 이후에 오늘은 그것을 만들 사람을 구별하라 하고, 또 오늘 제가 설교 제목에 삼은 것처럼 지명하여 부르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 부분을 읽다가 그냥 이렇게 지나쳤던 부분인데 다시 읽어보니까 참 은혜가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저에게 주신 은혜를 좀 나눌까 해요. 자, 오늘 31장 1절 말씀 이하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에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자, 1차적으로 우리가 여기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미 마음속에 두시고 그를 지명하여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즘의 아이들의 말로 하나님이 픽하셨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그를 선택하셨어요. 예, 물론 하나님이 어떤 일을 맡기고 세워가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선택인 것 맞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그냥 하나님이 일방적인 선택과 주권은 아니죠. 왜냐하면 제가 아니라고 하는 드리는 말씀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때로 사울과 같이 반대하고 또 핍박하는 자들을 들어 사용하기도 하시고, 준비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차근차근 잘 쌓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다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인간의 노력이나 또 자세나 이런 것이 흐트러질 수 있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다양한 부르심을 부르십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부르신 그곳에서 지명하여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죠. 자, 그 힌트가 여기 있습니다. 다시 읽어볼게요. 2절 말씀 보니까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불렀다. 왜 유독 그냥 브살렐이라고 하면 되는데 여기에 유다지파라고 표현을 했을까요? 유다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가지고 하시는 놀라운 계획이 담겨 있었고, 그리고 여러분 이 훌이라고 하는 단어 기억하십니까? 훌이 누구였죠? 예, 아말렉 전투. 모세가 아말렉 전투가 있었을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졌던 그 전투 기억하십니까? 한 손은 아론이, 한 손은 훌이 그 손을 들고 있었던 바로 그 훌입니다.
자, 여기 훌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존귀함이라는 뜻인데, 이 충성된 사람에서 태어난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을 지명하였다. 자, 그렇다면은 훌의 믿음이 다음 세대로 이어져서 지금 손주에게까지 그의 명맥이 이어져 잘 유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재목으로 잘 성장하고 있었고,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적 주권이 있지만은 인간이 그 부분에 대해서 준비하고 순종하고 신앙의 명맥을 유지하는 다음 세대를 세워갔던 놀라운 믿음의 가문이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대 또 다음 세대 함께 어우러져서 바로 이런 신앙의 명문 가문을 만들어가는 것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자, 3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4절 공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5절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겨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고. 자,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사용하셔서 일을 하시고 있는데 전제 조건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하나님은 그의 일을 맡길 때 하나님의 영을 부으셔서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죠. 그러나 인간적인 차원에서는 하나님의 영을 간구하여 하나님의 터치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간구하는 인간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고자 하는 네 가지의 파워, 성령의 능력을 덧입는 네 가지 요소가 있는데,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굉장히 좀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에서 적혀 있는 네 가지 요소는 여러분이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앞으로 남은 여성 가운데도, 여생 가운데에도 꼭 기록하고 기억하여 이 부분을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는 지혜라고 하는 단어인데, 지혜는 여러분 그 호크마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단순한 그 삶의 wisdom 자체가 아닙니다. 이 호크마가 쓰인 단어는 창조적 능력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일을 맡겨보면은 그냥 대충 일을 끝낸다거나 어느 정도 일을 끝낸다거나 그냥 그 정도 수준으로 끝나는데, 이 지혜가 있는 자들은 이 창조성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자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하나 무엇인가 하니 창의성, 창조성. 오늘 우리 시대에 필요한 그 역량이 바로 이 부분이죠. 사회의 IT 기술이 발달하고 또 많은 그 문명이 발달함으로 인해서 이 기능적으로는 사람들이 참 잘하는데 창의성이 없기 때문에 리더자가 되지 못하는 것이죠.
영어로 하면 이것을 이제 크리에이티브라고 하기도 하고 creativeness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거는 바로 창조성을 얘기해요. Power of create. 뭔가를 맡겨주면 그 위에다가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하는 이런 역동적인 사람이 바로 이 호크마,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총명이라는 단어인데, 이 총명이라는 단어는 이제 타분이라는 어원에서 출발하는데요. 이 총명은 이치를 깨닫고 이해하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가 깨달음입니까? 어떤 일을 맡겨보면 어떤 사람이 사리 판단이 아주 분별하고 분명하고 분별력이 뛰어난 것을 바로 여기 총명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자, 선과 악이 있을 때에 무엇이 선인지 선택을 하고 삶의 우선순위 가운데 무엇이 삶의 우선순위인지를 아주 총명하게 선택하는 것이 이 능력입니다. 이 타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고요. 자, 세 번째는 여기 지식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건 다아트라는 어원을 갖고 있습니다. 이 다아트라는 어원은 경험을 통해 깨닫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경험적인 지식의 축적이 되어 그 사람이 계속 기술력이 쌓여든지 어떤 업무 능력에서 그 능력이 계속 쌓아지는 지식, 경험적 지식의 축적을 얘기하는 것이 지식입니다. 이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는 여러 가지 재주. 이거는 쉽게 모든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컴퓨터를 다루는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칼을 쓰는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예체능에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독특한 능력들을 쓰는 기술, 손기술, 뭐 글기술, 뭐 이런 모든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앞선 세대로서 다시 하나님의 영에 감동함으로 이러한 그 네 가지 요소 중에 여러분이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간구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이 부르심 앞에 지명하여 부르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세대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여 이 네 가지 요소가 잘 구비된 다음 세대의 리더십과 다음 시대의 사회 구성원, 또 교회의 역할을 잘하는 이러한 그 제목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 주의 일은 혼자 일을 할 수가 없겠죠. 자, 6절 이하에 보면은 6절에 이렇게 표현이 있습니다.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며. 자, 여기에 그 오홀리압을 세워서 브살렐을 도우라 이렇게 하나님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무슨 지파죠? 단지파입니다. 단지파는 12지파 중에서도 아주 가장 작은 지파고 수도 아주 가장 작은 지파에 불과한데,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부르셔서 브살렐을 도와 오홀리압을 세우셨다. 이거거든요. 자, 뭐 유다 지파, 단 지파 어느 지파가 뭐 뛰어난가 이런 차원보다도 하나님은 크고 작은 지파에서 준비된 영혼을 지명하여 부르신다라고 하는데 메시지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clears throat> 여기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은 뜻이 아주 그 의미가 있습니다. 오홀리압이라는 뜻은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굉장히 놀랍죠. 자, 성막을 만드는 일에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라는 이름의 사람을 세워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신다. 저는 가끔 아이들의 우리 반석의 아이들의 이름을 작명해 주기도 하고, 또 우리 아이들 제가 스스로 이름을 짓기도 하고, 이 아이들의 이름을 지으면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겠죠. 하나님, 이러이러한 아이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름을 지어나가는데, 희한한 것은 말입니다. 아주 신비한 것은 뭐냐 하면은 기도하고 이름을 짓는 마음대로 그 아이들의 인생이 만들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아버지 아히사막도 이 아들이 하나님은 나의 장막이라고 하는, 하나님 안에서 만족해하고 하나님의 성소에서 즐거워하는 이 아들로서 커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그 사역을 맡겨진 바 된 것이죠. 여러분, 브살렐이라고 하는 뜻은 또 여러분 궁금하시죠? 무슨 뜻인지. 제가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라는 뜻입니다. 참 이름이 아름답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아이들의 이름을 지을 때, 그리고 손주들의 이름을 지을 때에도 하나님께 꼭 기도하시고 이 이름을 짓는 이 창조성에 동참했으면 좋겠고, 여러분이 맡은 부서나 혹은 앞으로 했던 모든 일들의 이름을 아름답게 좀 지어가는, 또 성경대로 지어가는 이런 명맥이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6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제 브살렐과 <clears throat> 오홀리압이 세워졌는데 그것으로 충분하지가 않아요. 하반절 보세요. 6절 하반절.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자, 두 명으로 일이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니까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 이 대상이 이 다른 번역서에 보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것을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모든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마음 안에 내가 지혜를 주었다. 이게 직역이고, 그 RSV라는 성경을 번역하면은 준비된 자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시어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 이런 표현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 우리는 지금 교회에 참 크고 작은 일들을 해야 될 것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은 그의 선택적 주권에 의하여 선택하시는 것 맞습니다만은 우리 인간 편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준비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각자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이 쓰시기 전까지 자기의 기술로, 마음으로, 생각으로, 성실로, 기도함으로 이것을 준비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다시 그에게 역사하셔서 그에게 더 큰 능력을 주시어 주의 일을 감당케 하는 이 놀라운 일이 성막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되어졌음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제 건축을 앞두고 있고 외적인 건축뿐만 아니라 내적인 건축도 우리가 함께 해야 하고, 이제 우리의 세대가 서서히 이제 만들어져 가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저물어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힘을 다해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이죠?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모여서 합력하여 열심히 일을 하는 그 하나님의 장막을 짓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회복되었으면 좋겠고, 또 함께 손과 발을 걷어붙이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우리 남은 인생 충성하다 주 앞에 서는 축복의 인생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주의 일 맡기시니 감사합니다. 각자가 맡은 역할과 일이 다르지만은 이제 여기 지혜로운 자들을 하나님께서 더 큰 능력을 주시어 불러 모으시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워 하나님의 일을 감당케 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먼저 바라보고 삶의 우선순위를 회복하여 서로가 힘을 합쳐서 주의 나라를 이뤄가는 놀라운 축복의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다음 세대가 우리 믿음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 믿음의 명맥이 이어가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충성을 다하는 그런 교회의 믿음의 공동체가 탄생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도 여러분, 내일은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